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또 시청해 주시러 어, 이렇게 들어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 또 이 영상으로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 무당들 방송이 많죠. 어, 무당 방송 매우 많죠. 그리고 어, 또 개인 채널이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개인 유튜브 어, 채널로 어, 자기를 홍보하고 어, 자기를 나타내고 어, 광고하는 어, 시대입니다. 음, 무속 세계가 그렇게 흐름을 타고 있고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깃발을 꽂아놓고 어, 그렇게 이제 신당을 차린 곳이라고 이제 에, 표시를 내고 깃발을 보고 찾아다니면서 점을 봤는데, 요즘 시대에는 어, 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고 카페 같은 데에서 어, 이렇게 이제 정보를 얻고, 또는 유튜브 방송 같은 걸 보면서 어, 어느, 어느 곳으로 어떤 무당한테 점을 보러 갈 것인가 어, 자기들이 고르고 찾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무속세계도 이렇게 변화가 오고 바뀌어 가고 있는, 어, 그런, 어, 세상인데, 에, 영상물이 이제 넘쳐나는 거죠, 무당들이. 예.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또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고, 어, 좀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 좀 해봐야 될, 에, 부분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어, 연예인들하고 같이 방송을 에, 찍는 또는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하는, 어, 이런 그 무당들, 어, 또 문제지만, 이 무당들하고 같이 방송을 찍는 연예인들, 어, 제 말 잘 들으세요. 어, 물론 돈이 필요해서 무당들이 불렀을 때에, 또는 무당들 영상업체가 어, 연예인들 당신들을 불렀을 때에 당신들은 돈이 필요해서 돈을 준다니까 나간 거잖아요. 돈 줄, 출연료 줄 테니까 나와라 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무당하고 방송을 찍으러 갑니다, 연예인들이. 그런데 그것이 돈을 주고 섭외가 되고 거기에 나온 무당들이 자기들 돈 내고 나간 거를 아는 사람들은 그냥 재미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러한 것을 전혀 모르는 일반 사람들, 어, 무당들이 돈 내고 나간다는 것을 모르는 시청자들은 연예인들이 거기에 출연을 했기 때문에 깜빡 속습니다. 응? 연예인이 나와서 저렇게 방송을 찍을 정도면 저 무당들 영험한가 보다, 영검한가 보다, 어, 양심적이겠지, 사람들 속이진 않겠지 라고 착각을 합니다. 이렇게 착각을 하게 만드는 게 연예인들, 당신들입니다. 연예인들이 이 무당 방송에 출연해서 엠씨를 본다든지 사회를 본다든지 또는 게스트로 출연해서 무당들이랑 토크를 한다든지 또는 무당들 굿하는데 굿판에 끼어가지고 같이 굿하는 장면을 연출을 한다든지 이런 행위를 하는 연예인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당신들 때문에 음, 많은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연예인들은 그렇게까지 되는 사건이 터지는지 이 일이 발생이 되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모르니까 나가겠죠. 그냥 돈 준다고 하니까, 출연료 준다고 하니까 나갔겠죠. 그런데 거기에는 어, 독사 같은 무당이 이, 그렇게 연예인들하고 같이 방송을 찍은 이후에 뒤에서 어, 사기를 치는, 어, 돈을 빼먹는 어, 그런 행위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에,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연예인들도 당신들도 그런 거, 그런 일이 일어나는 줄 모르고 나갔을 겁니다. 제 방송을 보신다면은 정신 한번 바짝 차리시고 그동안에 무당들이랑 방송을 한 번이라도 찍었던 연예인이라, 연예인이시라면 어, 양심의 가책을 느끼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무당들이 돈을 벌어먹는 부분에 대해서 어, 욕심을 내서 어, 사람들한테 돈을 벌어먹는 가스라이팅 하는 수법에 에, 대해서 연예인들 당신들이 예, 공범 역할을 했거든요. 공범이야, 공범. 어, 협조를 했거든요. 어, 돈을 쉽게 뜯어먹을 수 있게끔 연예인들이 거기에 같이 나와가지고 믹싱돼가지고 그 무당들한테 에, 이미지를 좀 정직한 이미지인 것처럼 착각을 심어줬기 때문에 예, 아무것도 모르는 시청자들은 연예인들 나오면은 믿을 수 있는 영상물인 줄 알고 그거를 믿고 보거든요. 어, 아무튼 이런 문제점이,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 연예인님들 모르시고 나가, 나갔겠지만 어, 정신들 차리셔야 돼요. 어, 아무리 돈이 없어도 돈 준다고 해서 어떻게 그 무당들이 음, 부르면은 거기에 나가서 어, 그런 돈을 받아가지고 먹고 살려고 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인기가 떨어져도 그렇지. 예?
갈 곳 안 갈 곳, 어, 받아먹을 돈 안 받아먹을 돈 가릴 줄은 알아야지. 그렇게 돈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어, 그렇게까지 막 나가면은 어, 안 됩니다. 어, 문제가 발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 아, 물론 뭐 일부 무당 이야기입니다. 일부 무당이 이 연예인들이랑 방송 찍어서 어, 뒤에서 돈을 빼먹고 어, 나 몰라라. 아, 또 나쁘게 말하면, 조금 세게 말하면 사기치는 거죠. 어, 나쁘게 말하면 어, 일부의 무당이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영상물에 예, 연예인들이 뭐 알고 출연했겠어요? 모르니까 나갔겠지. 돈 주니까 나갔겠지. 돈만 보고. 어, 그런데 예, 아무튼 그런 곳에 한 번이라도 출연했던 연예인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시기 바라고, 그 영상물은 지금도 계속 떠 있기 때문에 에, 당신들이 이, 그 무당들 돈 벌어주는 거에 에, 돈 욕심을 내서 사람들 가스라이팅해서 돈 벌어먹는 거에 계속해서 도움을 주고 있다. 공범 역할을 하고 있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아직 어, 무당들이랑 방송을 아, 찍은 적 없는 분들은 어, 이 방송을 보신다면 앞으로 어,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함부로 무당들이랑 어울려서 어, 영상물을 에, 촬영을 에, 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어, 나쁜 일들, 안 좋은 일들이 예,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영상물은 한번 촬영해서 어, 이런 그 방송이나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놓으면 그것이 계속 플레이가 되거든요. 누군가가 계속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잠재적으로 어, 분명히 거기에서 한 명, 두 명, 뭐 모든 사람들이 뭐 다 피해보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한 명, 두 명, 하나, 둘 이렇게 어쩌고 저쩌고 어, 하나씩 둘씩 쌓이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다수의 사람들이 금전적인 피해를 보고 사기를 당하는 어, 경우가 발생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연예인들이랑 방송 찍었던 어, 무당이 모든 사람들한테 다 사기를 친다? 그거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근데 어쩌다가 어떠한 상황에서 굿을 안 해도 되는데 굿을 강요를 한다든지, 또는 뭐, 어, 이삼백만 원 받고 빌려줘도 되는 건데 칠백만 원, 천만 원씩 받아먹고 뭐를 해준다고 비방해준다고 어, 뻥을 친다든지, 예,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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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수많은 사람들, 다수의 사람들이 사기를 당하는 일들이 발생이 되는 것이거든요. 어, 그래서 아주, 어, 어, 나쁜 짓, 공범의 역할을 연예인들이 예, 당신들이 하고 있다는 거 어, 정신 바짝 차리고 아시기를 바랍니다. 어, 연예인들은 어, 자기들이 이 방송을 진짜 찍어야 되는 건지 안 찍어야 되는 건지 항상 심사숙고하고 고민해서 어, 방송에 촬영을 하도록 하십시오. 인기, 인기 떨어졌다고 해서 돈에, 돈에 팔려가서 어, 그렇게 창피한 짓, 어, 쪽팔리는 영상들 에, 찍지 않는 것이 에, 바람직하다. 아, 그렇게 에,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상 어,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